대마법사의 탑. 이제 마족의 이야기인가? 야, 마족 학살자가 온다는 거 보니까 마족의 기억이죠. 엘리오스죠. 죽이지 않으면 죽는 짐승 같은 삶을 살았지만 인간애라는 꺼지지 않은 불씨가 있었다죠. 언젠가 강해져 똑같이 태워 죽이겠다고. 마법사의 열쇠. <clears throat> 아, 과묵한 여인이라고 하네요. 아마 엘리오스의 어머니겠죠. 지하에는 가지 말걸. 그런데 지금 지하가 없는데. 스승인가봐요. 어머니는 아니고. 교회의 대마법사 또는 학살자. 교회의 대마법사 학살자라는 거 보면은 결국 자기 스승이 자기 동족을 살해한 거 아니었을까요? 느낌이 그래요. 어? 벨 어디 갔다? 웬일로 공방에서 나갔네요. 어? 드라카였네. 신선하네. 신선한 애로 할게요. 심지어 얼마 전에 짰대요, 스웨터를. 아, 몬스터의 피가 눈에 튀어서 잘 안 보인대요.
누구세요 해볼까요? 아, 똑같네요. 역시 대답은. 벨입니다. 아, 이번 저녁 당번이구나. 자켓이랑 헤어져라는데. 결국엔 안 입는 게 낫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안 입는 게 훨씬 깔끔하네. 옷은 멀끔하네요. 안 입는 게. <clears throat> 좀 더 사람다워 보입니다. 그러니까 세탁기는 어디 있지? 일단은 작물은 잘 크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벌써 컸죠? 키아라는 얇은 옷을 입고 해변에 누워있다. 일광욕. 아, 수영하려고 하는데 옷을, 아, 야해 이래보스나. 아, 똑같은 얘기입니다. 어차피. 웨일즈는 못 보던 가운을 입고 있다. 예전에 형이 가지고 입고 만나기 힘든 곳에서 계속 간직하고 있어. 형은 의사가 아니었을까요? 발이 많이 끌린다 보니 많이 크단 얘기죠. 아, 그러면 진짜 네 번째다 벌써. 대마법사의 탑. 책이 많아서 대도서관이라고 불림. 대마법사는 마족학살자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함. 아, 맞다니까. 그 마족학살자한테 마법 배운 거라니까. <clears throat> 일단은 바로는 못 넘어가니까. 이 안에 몬스터가 살고 있네요. 지금 마나도 바닥났는데. 아, 자고 있나봐.
아, 이렇게 뒤로 들어가면 되네요. 어제 지금 마나도 없습니다. 마법이 걸린 치약. 엘리오스한테 한번 물어봅시다. 잘 걸리는 게 낫지 않아? 이러면 밖으로 한 번에 나옵니다. 이거 이동하기 편하네. 곧 있으면 마지막 탑이네요. 아, 토끼가 돼버렸어. 제작자분이 북극 토끼라 그런지 토끼가 됐습니다. 일단 아이템은 아무것도 못 써요. 말이나 걸어볼까? 바로 알아보네요. 키아라가 파파야를 줬다. 맛있다. 아, 손이 없어서 문 자체를 못 여네. 안에 있는 사람한테 말 못 거네요. 아, 자식을 위해 흘린 어머니의 눈물을 결정화한 거래요. 응? 엘리오스가 소녀인가? 소년이 아니라 소녀라는 건데. 아니구나. 그 스승이 소녀군. 소녀. 아, 눈물병 목걸이를 손에 넣었다. 변신 저주를 마음대로 해제할 수 있음. 저주와 걸린 병들은 보라색 탁자를 벗어나면 잠시 후 폭발함. 그러니까 병을 가져가지는 말아라. 그리고 인간으로 돌아갈 때도 보라색 탁자를 이용하면 됨. 장소에 따라 무심코 인간으로 돌아갔던 되돌아가지 못하고 갇힐 수 있음. 라피토스 시야, 아까 토끼가 됐던 거죠. 그거랑 불도마뱀 꼬리즙, 암흑요정 가루. 토끼 상태에서 Z를 누르면 점프할 수 있고 언제나 은신 상태. 그리고 불도마뱀으로 변하고 A키를 눌러서 불덩이를 뱉어서 공격할 수 있고.
암흑요정 가루는 사람을 벌레로 만들어서 어떤 사람은 오색나비, 파란색 나비는 오색나비들을 이끈다. 변신은 전투에도 영향을 미치는데 저주에 걸려도 레벨은 그대로. 토끼가 됐어도 <clears throat> 만렙 토끼는 무섭답니다. 아, 항상 은신 상태라 모든 물리공격을 회피할 수 있답니다. 별게 다 있네. 불도마뱀은 화염에 강하고 얼음마뱀 벌레는 회피율이 2배, 받는 데미지 반. 이번 게 좀 퍼즐성이 굉장히 강할 것 같아요. 성녀의 편지. 아, 수인이라는 개념을 도입할까 고려 중. 아마 화해의 자리가 스승과 그 친구를 죽이기 위한 장치였던 것 같습니다. 아, 거대한 몬스터 둘이 싸우고 있는데 싸움에 휘말렸대요. 타락한 성녀, 굶주린 짐승. 결국엔 뱀파이어랑 성녀랑 싸웠다는 얘기죠. 일단 라피토스. 자체는 마법은 다 맞는다고 되어 있습니다. 아, 됐습니다. 불쌍하지만 여기는 뭔가가 시약이 하나 엎어져 있네요. 아, 교회에게 도움을 청하는 내용의 탄원서. 소장로에게 벗어나기 위해 개척지에 정착한 가족이 근처에 용서의 성녀의 친필 사인 몇 번이고 기각 승인을 그 성녀가 했다는 겁니다.
교회 소속된 마법사가 이끄는 군이 목마정대의 둥지를 토벌. 결과는 대승리. 둥지에서 구출된 실종자 목록에 여기에도 없음. 시신보고서. 주검에는 출산의 흔적이. 그러면은 이거를 쭉 스토리를 끌고 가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물론 막장 스토리긴 합니다만, 일단은 이 대마법사의 여동생이 납치를 당합니다. 납치를 당해서 끌려가죠. 그 다음에 여튼 이 여동생을 찾기 위해 복수를 할 겸 이렇게 진행을 하다가 출산의 흔적이 있었다는데 그 출산을 아마 엘리오스인 것 같습니다. 출산을 했던 아이가. 그래서 데려온 것 같아요. 여기 나와있네요. 사면 성녀를 만나러 온답니다. 생부라고 추측한 인간은, 그치, 부모를 죽여 동생을 놀이기로 납치한 일당의 행동대장이었대죠. 그쵸, 나오네. 액자 뒤에 금고가 있다. 대마법사의 신필서가 잔뜩 있다. 육아일기, 낡은 가죽 초상화도 있고 어린아이가 그린 것 같은 그림도 있다. 아, 그러니까 엘리오스를 키우면서 있었던 일을 적은 것 같습니다. 지상의 마계가 그 진정한 모습을 되찾았다. 무슨 스킬일까요, 이번엔? 스킬 리벤지. 세 턴 동안 저주 등 암속성 마법 자체를 반사한다.
2장 4화 대마법사의 탑도 끝났습니다. 아, 지금 2장인데 3장까지 <laughs> 있을까요? 진행상.